두 가지야. 왜냐면 뭐 대박을 쳤다 그러기에는 이분의 이제 가지고 있는 운기가 엄청나게 큰 대박은 아니야. 근데 드라마든 뭐든 잔잔한 이분한테 어울릴 수 있는 이제 우리가 청년, 그때까지는 그래도 기운이 있었어. 근데 그 이후부터는 이분이 운세가 내려가라는 분이거든. 그래서 이제 송혜교랑 송중기 님이 같이 결혼을 해서 이혼하면서부터 이분이 더 하락세를 탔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제가 볼 적에는 송혜교라는 분을 만나면서 이분이 그 전성기를, 그 귀인을 만나서 전성기를 친 거야. 그분을 만났기 때문에 그 드라마도 대박이 나고 또 어울렸고, 자기의 어떤 스타일을 가진 작품을 못 만난 거야. 기운이 있어. 그러면 멜로 말고 <laughs> 감수성을 나타내줄 수 있는 그런 배역을 맡았으면 좋겠어. 그래서 2, 3년 후에는 이분이 조금 이제 그동안의 과거, 그동안에 뭐 영화 어떤 거 못했던 거 이거를 좀 벗어나서 그래도 그때는 귀인이 붙어서 복귀하면서 자기만의 스타일을 조금 찾아내려고 그때 운세가 올라와서 다시 조금 올라올 수 있는 기회야. 이분이 40대 후반과 50대 초반을 잘 넘기셔야 이혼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이분도 제가 볼 때는 백년해로 그렇게 못 갈 것 같아요. 그분이랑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잘 살려고 애쓰실 거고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40대 후반 아니면 뭐 빨라질 수도 있고, 그래서 막 우리들이 끝까지 부부의 연을 끝까지 이어가지는 못하실 것 같아. 난 그렇게 보여.